오늘은 스윙 투자 관점에서 주목할 다섯 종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KG모빌리티입니다. 최근 2025년 임금 협상을 조기에 타결하며 16년 연속 무분규 기록을 이어갔고 자율주행 기술 개발을 위해 지능형 자동차 부품 진흥원과 MOU를 체결했습니다. SUV와 픽업트럭 중심의 라인업 확장, 해외 수출 호조로 안정성과 성장성을 모두 갖춘 종목입니다. 두 번째는 GS글로벌입니다. 매출은 12% 늘었지만 영업이익이 6.8% 줄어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기술 중심 경영 강화 전략이 중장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어 실적 발표 전후 타이밍 매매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디와이입니다. 매출 5.8% 증가, 영업이익 51.1% 상승, 순이익은 78.9% 증가하며 실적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지주회사 체제 기반에서 바이오 진단과 헬스케어 등 신사업 확장도 진행 중이라 단기 변동성 속에서 이벤트 발생 시 강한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대원강업입니다. 리콜 비용 부담이 있지만 안정적인 자동차 부품 시장 점유율과 글로벌 완성차사와의 장기 계약이 강점입니다. 전기차 구동모터 부품 수주 기대와 2대 주주의 지분 매집 확대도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마켓코리아입니다. 단기 실적은 부진하지만 미국 텍사스 테일러 산업단지 1단계 착공 계획과 글로벌 사업 확장이 진행되고 있으며 배당 매력도 있습니다. 이 다섯 종목은 각기 다른 모멘텀과 이벤트를 가지고 있어 스윙 투자 전략에서 상황별로 활용할 수 있는 카드들입니다.